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 잔인한 게임인데요. 자, 외계인이 약간 기생수, 저희가 옛날에 했던 기생수 같은 게임인데, 근데 기생수보다 좀 더 잔인한 것 같아요. 아스트로 크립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트로 크립이라는 게임, 스타트 게임. 약간 좀 잔인한 게임인 것 같아요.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는 거야? 예, 일단 저 뭔 소리인지 모르기 때문에 넘겨봅시다. 무슨 게임인가요? 나도 잘 모르겠어. 막 지렁이, 초록색깔 지렁이들이 있네. 이게 약간 기생수 같은 게임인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제가 조정해가지고 사람 죽이고 그런 게임인 것 같아. 지하로 들어가. 야, 까말, 까말, 까말. 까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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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말. 이게 여기서 저희가 이제 맵에 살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생지다. 안녕, 생지야. 까말, 까말. 뭐야? 나쁜 자식아! 뭐야? 이러면 죽는 거야? Game over. 드라이버로 G를 눌러지나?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이거 클릭된다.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고 싶니? 먹고 싶니? 오, 쥐 들어가겠어. 야, 이러면 설마 공격하나? 이 쥐자식 내가 먹어주겠어! 와, 개! 아! 아! 뭐야? <laughs> 나는 쥐띠를 흡수했다. 내가 바로 연가시. 저 아저씨 놈 내가 죽여주겠다. 갑자기 개잔인해졌어. 갑자기 쥐를 먹더니 겁나 강해졌습니다. 이제 뭔가 맥주한테 하는 임팩트가 있을 것 같은데? 어이 아저씨, 그 맥주 맛 좀 볼까요? 뭐야? 가리침 뱉었어. 방금 침 뱉었는데? 아저씨 뭡니까? 어때 맥주 맛? 내 침맛이 섞여서 아주. 오! 뭐야? 가리침만 반에 아저씨를 골로 보냈습니다. <laughs> 맛있게 생겼구만. 껌틀껌틀. 내가 지금 먹지는 못하나봐요. 내려와 내려와. 이동하지. 이 인간계는 내가 점령한다. 껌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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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껌틀이. 좋아. 여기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 계십니까? 왕꿈틀이가 왔어요. 돌멩이가 있구만. 뭐야? 열쇠? 오케이, 열쇠 먹었어요. 좋아. 자, 문을 열거나 할 순 없고요. 열쇠로 뭔가 클릭하는 것도 없습니다. 허허, 나가는 게 없고 왼쪽 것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열쇠를 찾았고. 화면을 못 보겠어요. 어이, 겁쟁이들은 보지마. 굉장히 무서운 게임이니까. 열쇠 있다. 열쇠로 문을 열겠습니다. 들어가! 깜짝깜짝!
깜짝! 꿈틀이 여기 왔다. 뭐야? Attention! The dog door opening turn with 강아지가 존재한다는데 강아지가 뭐 엄청 지키고 있다는 것 같은데 여기에? 야! 야! 강아지가 오! 세퍼드다 세퍼드! 우우우우! 우우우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주인이 깰 수도 있어. 도망가야 돼. 중령님이 하니까 개 무서워요. 목소리가 무서워. 뭔가 클릭하는 게 있고, 뭔가 여기에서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안 보이죠? 아니 뭐 여기로 뭐 집을 부시는 건가? 잠깐만요. 자, 마우스로 뭔가 이걸로 할 수 있는 거 없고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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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기 집은 끝났구만. 들어갈 순 없나? 들어갈 순 없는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봅시다. 이거 레알 중령님이라서 보는 거다. 아, <clears throat> 그러냐? 보자. 이거 플래시게임 같은 겁니다. 게임 졸트에 있더라고요. 가보자. 드라이버로 누르는 버튼이 없었어. 아, 여기에 뭔가 있긴 한데 뭔가 누르는 키는 743, 743 이거 외워야 될 것 같은데? 743. 제가 병맛탈출 게임 마스터로서 이 정도는 완벽하게 알고 있죠. 743 눌러봅시다. 깜짝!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뭐야? 들어가 볼까요? 저기요, 계십니까? 할머니, grandmother. 잠깐만, 그 손에 있는 거 뭐야? 가려! 야! 잠깐만, 잠깐만. 오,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요. 할머니, 잠깐만, 할머니, 잠깐만. 그거 방송에 보여주면 안 돼. 잠깐만, 큰일 났잖아, 이런 젠장. 우리 학생분들이 보기에는, 우리 할머니들을 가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하, 할머니 자체 모자이크 들어갔어요. 도라이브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아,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군. 좋아, 할머니 운이 좋구만. 자체 모자이크 풀어주지. 아하. 나무까지 눌러서 점프해야 된다고? 나무까지 그냥 누르라고? 이거 내가 아까 점프했는데 뭐 할 게 없었거든요? 일단 나가봅시다. 할머니 조심하세요. 그러다가 폐암 걸리십니다. 아하, 여기 뭐가 있나? 냉장고에 고기가 찌워지는구만. 맛있는 고기를 획득했군. 좋아, 맛있는 고기가. 아까 고기가 그 강아지한테 주는 것 같은데? There Miss 어스터. 오케이, thank you. 다 thank you again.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고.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뭐 나가는 것 같죠? 나가봐. 저기요, 계십니까? 이쪽으로 점프해볼까? 저기요, 저 완전 센 기생수거든요? 함부로 덤비지 마세요. 오케이, 뭐야, 줄 획득. 다음에 이거 뭐야, 벤치 획득. 좋아. 니퍼라 하나요? 옆으로 이동해볼까?
야, 이 자식들아, 나의 무서움을 보여주겠어. 아, 이쪽 아니고 그럼 오른쪽으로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안 들어가지네. 잠깐만, 저쪽으로 간 다음에 다시 집에 들어가서 그 뭐야, 오른쪽으로 한번 빠져볼게요. 여기선 오른쪽으로 안 빠지거든요. 자, 할머니, 잠깐만. 이 아이템으로 할머니를 뭐 어떻게 하는 건가? 봐보겠습니다. 오늘 게임은 게임일 뿐. 할머니, 그만 담배 피시죠? 학생들이 보는 방송입니다. 제가 담배 좀 꺼드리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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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할머니, 담배 빼드리겠습니다. 잠깐, 잠깐. 어허, 할머니, 고기 좀 구워봅시다. 잠깐, 잠깐. 운이 좋구만. 할머니는 무적 NPC였어. 할머니 운이 좋구만. 다음에 보자구요. 까락까락까락. 올라가자. 어디로 가볼까? 아하, 오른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 것 같구만. 뭐야? 공구함에서? 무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있던 거 받았어요. 그리고 뭐 딱히 누르는 건 없죠. 좋아. 들어가 보자구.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아하, 뭐야? 이거 꺼내고. 아, 아까 왜 크래쉬 떴는지 알겠다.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 원래 이게 없었잖아. 근데 이게 지금 두 개 생겼어가지고 오류 떴나봐. 처음 시작했을 때 우리 아까 이거 왼쪽에 뭐 벤치 같은 게 있었잖아요. 예, 아, 뭐라 하지 저거? 뭐 나 송곳 같은 거. 예. 저게 원래 없어야 되는데 제가 먹어져 있어가지고, 크래쉬 떴었나봐요. 자, 다 먹어놓고, 벤치도 먹어놓고. 좋아. 나 괴물 꼽등이다. 함부로 건들지 마라. 꼽등 꼽등이. 내가 또 못 먹은 게 있나? 다 먹은 거 같죠? 예, 다 먹었나? 다 먹은 거 같아요. 이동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보자고. 이걸로 뭔가 강아지를 어떻게 하는 거 같은데? 강아지를 뭔가 고기를 준 다음에 잠재운 다음에 집으로 들어가는 거 같죠? 넘어가 봅시다. 껍등 껍등 껍등! 아이 강아지! 무섭냐? 껍등 껍등 껍등! 간만에 잔인한 게임 하니까 뭔가 스릴 넘친다. 사마귀! 고기 보니까 노한다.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너희 주인은 이런 거 안 주지? 한우 A 플러스라고. 좋아. 여기에다가 놓는 거겠죠? 좋아. 냄새를 맡고 있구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러분 뭔가 잔인한 장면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보지 마세요. 예, 멈추세요. 심장이 약한 분들 멈추세요. 이걸로 하는 건가? 여러분들 멈춰야 돼! 잠깐만, 여러분들 멈춰야 돼! 잠깐만! 야, 밧줄 들어갔어! 여러분들 멈춰야 돼! 여러분들 멈춰야 돼! 강아지 미안해!
아, 이거 설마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아! 꼼짝 안 돼! 꼼짝 안 돼요! 꼼짝 안 돼요! 꼼짝이 안 돼요! 꼼짝이 안 돼요! 세포도 안 돼요! 불쌍해요! 어! 어! 개징그러! 이씨, 토 나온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징그럽게 표현했어 이거. 쥐는 안 그렇는데. 와. 와. 강아지랑 꼽등이랑 합체가 됐습니다. 꼽등이 꼽등이. 나를 꼽등이라 불러야 되는지 강아지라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구만. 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십니까? 계십니까? 저 계세요. 보기에 다소 징그럽지만 뭐가 있는 것 같진 않구만. 좋아, 운이 좋아. 내려가 보겠습니다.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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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TV가 있고 뭐 딱히 무서운 거 없는 것 같구만. 들어가 봅시다. 저기요, 계십니까? 올라가 봅시다. 저기요, 계십니까? 깜짝! 뭐야? 사람이 총을 들고 있습니다.
Reports have begun popping up in regards to a series of attacks across the area.
오, 총 들고 있다. 잠깐만, 한번 덤벼볼까?
Not yet sure if
껍데기 파워! 헐!
victims are reportedly being
뭐야, 씨, 사람이 개센데?
in many cases being mutilated.
뭐야, 이거 그냥 지네?
Channel
이렇게 쳐먹었는데 그냥 사람한테 그냥 한 방에 죽는 거야? 역시 현대과학기술이야.
have begun popping up in regards to a series of brutal attacks across the area.
뭐 눌러도 뭔가 되는 게 없고요.
Police aren't yet sure if the attacks are related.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좀. 이거 드라이버로 이거 못 없애냐, 이거?
Snatched from their homes, or in many cases being mutilated on sight.
조용히 해, 젠장. 휴지통도 뭐가 되는 게 없고.
Channel 6 urges its listeners to be vigilant.
야, 이거 어떡한다. 어허.
Windows locked.
드라이버로 하나씩. 아이, 깜짝이야, 진짜. 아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구독하기 감사합니다.
Related have not yet been disclosed.
자,
Channel 6 coverage available.
뭔가 클릭하는 게 있을 거야.
We now return to our regularly
이게 나사 같거든요? 와, 씨, 말도 안 돼. 이건 거 같은데? 야, 이건가 봐. 야, 이거 말이 되냐, 이게? 게임을 뭐 이딴 식으로 만드냐. 어? 에? 뭐야, 이렇게 끝나? 껍데기 파워! 뭐야, 엔딩이야, 이게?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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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죽이지 마요! 사람은 그렇게 잔인하게 표현이 안 되네. 갓겜이라고? 동족을 찾으러 가야겠다. 얘네들이 먹고 있어. 날개 생긴 거 봐. 일로 와라, 꼼등이들이여. 꼼등이 진화.
뭐야, 하늘 나네? 와, 레알 개갓게임이네. 다른 게임 하면 안 되나요? 얘들아 기다려봐. 이제 곧 엔딩이야. 조금만 참아봐. 엔딩은 봐야지. 답답하잖아 엔딩 모르면. 좋아, 어떤 엔딩이야? 공원에 왔어. 아, 뭐야, 더 이어지는 거야? 지금도 충분히 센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와, 개징그러워. <laughs> 와, 애벌레들 알 나온 거 봐. 이거 뭐야? 아, 가고 싶은데 정하는 거야? 아, 동물원은 조금 보기 그럴 것 같으니까, 교도소로 가서 마음껏 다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왜 새끼로 시작하는 거야? 위로 올라가. 저기요, 계십니까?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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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뭐가 있는 게 없고요. 뭐야? 이거 엔딩 없다고? 레아 오픈 월드야 이거? 안 가지는데? 뭐야? 뭐야, 왜 안 가져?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엔딩이 정말 독특하네요. 하하, 감옥의 수감자를 죽이러 가지만 감옥을 수감자로 못 죽이러 가는 그런 게임의 설정인 것 같습니다. 이야, 갓게임이야, 갓게임이야. 아니, 간만에 이런 게임을 해서 그런가? 독특하네요. 예. 아니, 뭐, 한껏 잔인하다가 갑자기 그냥 교도소는 못 가게 막아버리는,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평화주의자 간디 컨셉. 와, 기가 막힙니다. 그냥 제작자가 이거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기가 막힌 갓게임 오늘 한번 플레이해봤습니다. 네, 오늘 아스트로 크립 해봤고요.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빵!